먼저 이제 옵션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투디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제 먼저 해야 될 게 이걸 열어야 되겠죠. 이건 이제 완성된 도면이고요. 자, 여러분이 첫 화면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자, 여기에서 요거를 열어서 아이에스오 점 아이디더블유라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자, 혹시 이 창이 닫혀 있다면 여기 눌러서 모형 검색기 누르시면 이렇게 뜰 겁니다. 자, 이것들은 우리가 사용하는 틀이 아닙니다. 틀이 아니기 때문에 얘들은 지워줍니다. 클릭해서 delete 눌러도 되고요. 우클릭해서 삭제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을 좀 넣어볼 거고요. 그 전에 어, 여기 이 크기가, 이 크기도 이제 에이투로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클릭해서 시트 편집, 그리고 여기를 에이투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요거를 이제 바꿔주는 이유는 실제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음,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이게 이제 어, 가이드가 돼요. 일종의 공개된 가이드인데, 음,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뭐 기계제도 기능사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실제 작업형 시험은 어, 거의 똑같기 때문에 어, 거의 완전히 똑같아요. 그래서 요 공개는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 이제 뭐 기사나 산업기사에 나오는 것 시험을 보시는 분들도 요거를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업형 시험 문제에 대해서 공개된 건 요거 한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 주시면 되고, 요 아래에 있는 내용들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시게 되면 이쪽에서 에이투 용지에 척도를 일 대 일로 하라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에이투로 그리고 에이쓰리 용지로 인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서 시트 편집으로 가셔서 에이투로 하는 게 되죠. 시트 이름도 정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음. 먼저 이쪽에 관리, 스타일 편집기 여기를 가서 옵션 설정을 하게 됩니다.
요 스타일 편집기를 열 때는 약간의 이제 delay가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때 막 컴퓨터 막 마우스 움직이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 사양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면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는데 과정만 좀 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먼저 이제 해줘야 될 게 이쪽에 와서 요 삼각법이라는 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 삼각법을 선택을 안 하게 되면 요 일각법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물체가 있을 때 정면도가 이렇게 앞에 보고 있는 게 있다고 하면 좌측면도가 오른쪽에 위치를 하게 돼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요렇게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저장 중간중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텍스트라는 곳에 내려옵니다. 이쪽에서 텍스트 설정을 또 해주셔야 돼요. 우리는 글씨체를 굴림으로 하고 여기 크기를 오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중간으로 좀 맞춰주시고요. 저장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름을 좀 바꿉니다. 앞에다가 오 점 영 한 칸 띄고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요래, 요래 이제 텍스트를 보기가 편하거든요. 자, 여기 와서 얘도 굴림으로 바꿔주시고 중간 맞춰주시고요. 저장해 주시고 이름을 바꿉니다. 삼 점 오 이렇게 좀 바꿔주십시오. 그 다음에 스타일을 두 개를 더 만들어요. 이 점 오 표면 거칠기 이런 거를 하나를 만들고 이 점 오로 바꾸게 됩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하나를 더 만듭니다. 이 점 영 공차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죠. 저장. 이렇게 네 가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표준에서 한번 했고 이 텍스트로 내려온 다음에 자, 이번엔 치수를 설정을 좀 해주세요. 치수. 치수는 여기가 이제 소수점 찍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소수점이 쉼표가 아니라 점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마침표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이 후행, 이 후행이라는 건 뭐냐면 정밀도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 예를 들어 오를 입력을 하게 되면 치수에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자면 오라는 게 오 점 영영과 똑같은 의미죠. 이 뒤에 영을 없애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보여준다. 이게 이제 정밀도에 나오는 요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 후행의 의미는, 후행의 의미는 뒤에 쓸데없이 붙는 영을 싹 다 지워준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뭐 쓸데없는 영이 붙-, 이게 영이 쓸데없이 많으면 좀 지저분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체크해주고 요 아래 각도도 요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다른 거는 건드리지 않고요. 여기 보게 되면 치수선에 간격을 띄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치수선이 물체가 있으면은 이렇게 치수선이 올라가야 되는데 뭐 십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공간이 떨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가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한 물체처럼 보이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일로 좀 맞춰주겠습니다. 일, 일이 돼도 되고 뭐 이가 돼도 되고 일 점 오가 돼도 되고 다 맞는데 이건 이제 일로 좀 맞춰서 할게요. 정해진 건 아니고 적절한 간격만 존재하면 됩니다. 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에 와서 그 이제 공차 스타일에서 얘를 공차로 바꿔줄 건데요. 요거 때문에 만든 거거든요. 요걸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공차가 들어갈 때 뭐 이런 식의 공차가 들어가게 됩니다. 공차가 들어갈 때 이 숫자가 좀 작아야 돼요. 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플러스 영 점 삼인데 이 십만큼 글자가 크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음. 이러면은 뭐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보기가 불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숫자를, 이 공차의 숫자를, 공차의 텍스트 스타일을 이 점 영으로 바꿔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단위, 화면 표시, 텍스트에서 수정을 해줬고요. 자, 이번엔 공차에 들어가는 숫자 모양을 이제 봐야 되는데 얘도 뒤에 쓸데없는 선을 없애줘야 되겠죠. 이걸 선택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요 세 번째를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요. 요 세 번째의 의미는 뭐냐면 이제 여기 나온 것들을 잘 보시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보이게 되냐면 x 플러스 영 점 일 마이너스 뭐 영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마이너스 영이라는 거는 붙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선택할 필요가 없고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지만 두 번째도 어, 마이너스 영 뭐 이렇게 붙어져 있죠. 그러니까 얘도 이제 선택할 필요가 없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아예 그냥 영이 없습니다. 어, 공차가 안 붙게 나와요. 이것도 잘못된 거죠. 요 세 번째는 보면은 음, 플러스 뭐 영 점 일영, 아래 영, 그리고 영, 마이너스 영 점 일영 이렇게 나오게 되죠. 우리가 후행을 없애기를 표시해줬기 때문에 얘는 없어질 겁니다.
이렇게 표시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 세 번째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기계적으로 바로바로 할 수 있게 연습을 좀 해주십시오. 하루에 한 번씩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저장을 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객체 기준 기본값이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이쪽에 와서 자, breakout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breakout 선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도면을 그릴 때 아시게 되는데, 이 사각형이 있다고 하면 이 사각형에 나중에 이게 spline이라 그러고 저희가 곡선을 그리고 이렇게 hatching이라는 걸 넣게 됩니다. 단면, 잘랐다는 단면을 의미하는 게 되겠고요. 근데 요럴 때 요 선의 굵기, 요 선의 굵기를 이제 breakout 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얘가 기본적으로 굵게 설정돼 있어요. 이게 굵게 설정돼 있으면 안 되거든요. 얘가 가늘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선을 가는 선으로 좀 바꿀 거예요. 뭘로 바꿔야 되냐면, 음, 여기에서 그 해치선과 똑같이 합니다. 음. 해치가 존재하게 되면, 예를 들어 spline 이렇게 있다 그래서 해치가 존재하게 되면 이 해치선은 자동적으로 가늘게 잡히게 돼요. 얘랑 같은 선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렇게 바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데 누르게 되면 저장이 뜰 거예요. 그럼 저장해 주시면 그 다음서부터는 가늘게 바뀔 겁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방금 얘기하는 게 해치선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선의 굵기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면층을 열어서 아무데나 한 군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자, 이쪽에서 어, 저희가 사용할 선들이 이제 요런 선들입니다. 뭐 경계, 기호, 스케치 형상, 뭐 외형선, 은선, 은선은 숨은 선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중심선, 중심 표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때 어, 들어가야 되는 선굵기가 정해져 있는데 이것들을 살짝 바꿔볼게요. 자, 보게 되면은 해치, 요 해치는 영 점 이오로 바꿔주시고요. 이 영 점 이오는 이 공개 가이드에 보게 되면 저희에게 주어진 선의 굵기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 있는 선의 굵기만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칭이 너무 얇게 돼 있기 때문에 영 점 이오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심선과 중심 표식이 있는데 얘네들은 중심선이 이제 요 중심 이렇게 일 점 쇄선으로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체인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체인. 요거 아닙니다. 요, 요거 아니에요. 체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게 저기 뭐 다른 것들도 이제 다 형상 만들 때 차, 그 알아서 이렇게 입력이 되지만 경, 대부분 사용하는 게 경계, 기호, 스케치 형상, 라인 그릴 때 다 스케치 형상이 자동적으로 잡히게 돼요. 외형선, 수문선, 그 다음에 이제 뭐 제목, 제목 블록이라는 거를 나중에 만들게 되는데 이제 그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좁은 외형선, 이 좁은 외형선은 이제 나사의 골지름이 되겠어요. 얇은 부분이 돼요. 중심 표식, 중심선, 치수, 해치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에서 해치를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에서 얘네들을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좁은 외형선, 좁은 외형선을 얇은 선으로 바꿔주십시오. 영 점 이오로 좀 바꿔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아까 이제, 음, 예, 이 정도로 이제 바꾸시면은 바꿀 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장해 주시면은 이제 선 그릴 때, 어, 과제도면 연습을 할 때, 어, 요게 잘 적용이 돼 가지고 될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표면 텍스처, 이게 표면 거칠기라는 건데요. 어, 자, 얘도 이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야 표면 거칠기를 넣을 때 이쪽에 이제 W라든가 X라든가 Y를 넣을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도 아까 만들었던 표면 거칠기 이 점 오로 만들어 주시고, 자, 요거까지 바꿔주셔야 됩니다. 요 이천이로 이제 기본 설정이 되어 있을 건데 일구칠팔로 바꿔주셔야 돼요. 아이에스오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 중에 하나 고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해 주시고요. 이렇게 되면은 들어갈 게 다 끝났습니다. 표준에서 기본 표준, 음, 얘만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치수에서 음, 여기 있는 것들 좀 바꿔줬죠. 여기 단위에서 얘 바꿔주고 후행 없애고 여기 넣어주고요. 텍스트 바꾸고 공차에서 요렇게 여기까지 넣어주고 도면층에서 설정 쫙 해주시면 되겠고요. 객체 기본값에서 breakout 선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표면 텍스처 요 두 가지 바꿨습니다. 요렇게 해주시게 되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릴 게 기본적으로 주석에 있는 요 도면층 편집이라는 걸 나중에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잡아당겨서 이름을 잡고 잡아당기면 빠집니다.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선이 잡힐 때마다 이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이렇게 보면 이쪽에 바로 잘 뜨게 되죠. 얘를 바꿔줄 수도 있고 안 바꿔줄 수도 있지만 바로바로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쪽에 이게 바로바로 이제 확인해서 바꿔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활용하기가 편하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